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오늘 10월 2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축구 승무패 64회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내일부터 또 연휴 시작되기 때문에 길게 설명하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구매합니다. 이 정도 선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회차 63회차가 의외로 2월이 됐습니다. 저는 한 명 정도는 나올 줄 알았는데 2월이 되면서 3연속 2월 20억 9천만원 정도가 2월 됐고 지금 2등은 31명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많은 돈들이 좀 더 실릴 것 같고 추석 연휴가 껴있기 때문에 좀 더 금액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한 1등이 한 35억 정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꼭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이번 회차 마찬가지 도전해 볼 거고요. 자, 이번 64회차는 EPL이 7경기, 라리가 7경기에서 동등하게 7경기씩 14조합. 언뜻 제가 다섯 표를 선택을 해보니까 50% 이하가 5경기, 그리고 70% 이상이 5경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50%에서 60% 되는 경기가 4경기, 조금은 까다로운 그런 편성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전회차보다는 좀 더 접근하기 쉬운 것 같습니다. 우리들이 많이 다뤘던 EPL 라리가 경기니까 자신감 갖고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역시 24조를 구매할 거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함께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가 맨유와 썬더랜드입니다. 맨유가 14위, 썬더랜드가 5위. 올 시즌 맨유가 아직까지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닙니다. 지금 상대전적은 4승 1패. 그래도 맨유가 홈 경기입니다. 홈에서는 어느 정도 경쟁력 있는 모습, 또 썬더랜드 상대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소한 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승부 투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지로나 발렌시아, 지로나가 최하위, 발렌시아 12위. 지로나가 아직까지도 승리가 없습니다. 직전 경기 그래도 홈에서 좋은 모습을 보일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지로나가 지금 홈에서 무승부만 거두고 있고, 자, 이번 경기도 역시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자, 발렌시아도 최근의 흐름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 경기는 37%의 득표율을 걷고 있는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첼시와 리버풀. 첼시가 8위, 리버풀이 1위입니다. 하지만 리버풀이 직전 경기에서 갈라타에게 또 1대0으로 패했고 또 크리스탈에게도 2대0으로 패하면서 원정에서는 약간 흐름이 좀 좋지 않습니다. 반면에 첼시는 최근의 경기 홈에서 벤피카에게 승리하면서 리버풀보다는 좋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첼시 리버풀 경기는 승부패가 다 나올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네 번째 빌바오 마요르카. 지금 마요르카가 드디어 1승 거뒀고 빌바오가 3승 1무 3패. 제가 예상한 대로 알라베스에게 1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다시 마요르카 원정 경기입니다. 직전 경기 마요르카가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무승부도 좀 유력해 보입니다. 자, 빌바오도 최근 흐름은 좋지 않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는 홈 무승부만 단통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경기 레알 마드리드 비아레알. 자, 레알 마드리드가 직전 경기에서 카이라이트에게 유로파 챔스 경기에서 5대0 대승을 얻었습니다. 그전 또 AT 마드리드 경기에서는 원정에서 5대1 대패를 당했기 때문에 최근 두 경기는 천당과 지옥을 오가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3승 1무 1패. 비아레알이 최근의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4경기에서 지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 원정에서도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경기 레알이 홈 경기라면은 그래도 홈승은 좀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 여섯 번째 경기 알라베스와 엘체 경기입니다. 알라베스가 11위, 엘체가 4위. 지금 흐름은 엘체가 좀 더 좋고 상대 전적에서는 2승 1무 2패, 백중세. 최근 5경기도 엘체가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최근에 알라베스가 약간은 주춤한 경기가 있습니다. 엘체가 원정이기 때문에 쉽게 엘체도 승리는 못하지 않나. 무승부가 좀 이렇게 보입니다. 알라베스 엘체 경기는 무승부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경기 아스톤빌라와 번리. 아스톤빌라가 직전 경기 모처럼 승리를 하면서 지금 홈에서 유로파 그리고 리그에서 승리하면서 2연승, 세 번 연속 무승부 이후 홈에서 두 번째 승리, 홈에서 역시 강점을 보이고 있고, 지금 번리는 직전 경기에서 패배, 역시 원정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최근에 흐름 타고 있는 아스톤빌라라면 홈승이 좀 이렇게 보입니다. 홈승만 단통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 경기 에버턴 크리스탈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은 무승부가 정배당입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3승 2무 에버튼이 앞서고 있고, 최근에 에버튼이 웨스트햄 경기에서 무승부. 자, 이 경기는 크리스탈이 최근에 흐름이 좋습니다. 원정이지만 에버튼이 최근에 홈에서 그렇게 강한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크리스탈의 승리, 홈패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경기 뉴캐슬 노팅엄 경기. 뉴캐슬이 15위, 노팅엄이 17위. 두 팀 다 1승씩 거두고 있고 올 시즌 뉴캐슬이 흐름이 약간은 좀 다운된 느낌. 상대전적에서는 3승 1무 1패 앞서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그래도 뉴캐슬 홈에서는 좀 더 유력한 경기가 될 것 같아서 홈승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다음 열 번째 경기 울버햄튼 브라이튼. 자, 울버햄튼이 아직까지도 승리가 없습니다. 1무 5패, 브라이튼이 2승 2무 2패. 자, 울버햄튼이 상대 전적에서도 1승 2무 2패 밀리고 있고, 울버햄튼이 직전에서 토트넘에게 원정에서 무승부는 거뒀습니다. 리그 연패를 끌어내면서 무승부는 거뒀고 이제는 승리할 타이밍이라고 보여지고, 에버튼 그리고 웨스트햄에게 리그컵에서 승리하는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물론 브라이튼이 최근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경기 저는 다시 한번 울버햄튼이 홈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승패 이렇게 무승부 없는 승패 투픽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11번째 경기 브렌트포와 맨시. 브렌트포가 13위, 맨시가 7위. 아직까지 맨시가 올 시즌 정상적인 궤도에 오르지 못했는데 그래도 최근의 흐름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챔스에서는 직전 경기 또 모나코에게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뒀고 EPL에서 아스날에게 또 원정에서 무승부. 올 시즌 원정에서는 약간 무승부가 좀 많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브렌트포가 직전 경기에서 맨유를 홈에서 잡아냈습니다. 홈에서 세 번 경기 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브렌트포. 이 경기도 자, 일단은 맨시 상대 지지 않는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이 경기 브렌트포 맨시 경기는 무패 투픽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에스파뇰과 베티스. 자, 이 경기는 무승부가 좀 이렇게 보입니다. 무승부가 다득표로 올라와 있고 또 상대 전적에서도 1승 4패 베티스가 앞서 있는데 올 시즌 에스파뇰 흐름이 나쁘지 않고 최근의 전적도 2승 2무 1패 백중세 기록하면서 이 경기 무승부가 좀 이렇게 보입니다. 에스파뇰 베티스 경기는 무승부 가지고 가겠습니다. 다음 13번째 경기 소시에다 라요. 소시에다 18위, 라요 16위. 두 팀 다 올 시즌은 출발이 썩 좋지 않습니다. 중위권 또 어느 때는 또 상위권까지 올라갈 수 있는 두 팀이지만 올 시즌 좀 흐름이 좋지 않고 상대 전적에서는 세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에 라요가 2무 3패, 소시에다가 1승 4패, 두 팀 다 흐름 좋지 않은데 그래도 이 경기는 소시에다의 최근 직전 경기에서 소시에다가 홈에서 마요르카를 잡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강자팀에서 벗어난 소시에다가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소시에다의 승리, 홈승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14번째 경기 셀타와 AT 마드리드. 셀타가 17위, 아직까지 승리가 없고요. 5번의 무승부, AT 마드리드가 3승 3무 1패. 시즌 초반 AT 마드리드 흐름이 좋지 않았는데 최근에 그래도 좋아지는 모습, 특히 레알 마드리드를 5대1로 잡았고 프랑크푸르트를 또 챔스에서 5대1로 승리하면서 최근에 득점력이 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가 원정이지만 셀타의 최근 흐름이 좋지 않고 또 수비가 강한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AT 마드리드 승리가 이렇게 보입니다. 셀타, AT 마드리드 경기는 홈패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24조합으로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네, 구매를 해봤습니다. 맨유 썬덜랜드 승무 투픽, 지로나 발렌시아 무승부, 첼시 리버풀 승무패 올픽, 빌바오 마요르카 무승부, 레알 마드리드 비야레알 승리, 알라베스 엘체 무승부, 아스톤빌라 번리 승리, 에버튼 크리스탈 패배, 뉴캐슬 노팅엄 승리, 울버햄튼 브라이튼 승패 투픽, 브렌트포 맨시 무패 투픽, 에스파뇰 베티스 무승부, 소시에다 라요 승리, 셀타 AT 마드리드 패배해서 24잡으로 구매해봤습니다. 참고들 하시고 오늘 제가 올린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추석 연휴를 잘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축구 승무패 추석에 이루어지는 경기들 좋은 경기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토요일 경기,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금요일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